안녕하세요. 함께 생각하고 성장하는 마인드 채널입니다. 오늘은 루이스 헤이의 치유라는 책을 갖고 왔습니다. 중간 부분에 보면 부에 대한 긍정 확언들이 되게 많아서 같이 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거 갖고 왔어요. 분량이 좀 많아서 두 번으로 나눠서 하려고요. 1부, 2부로. 루이스 헤이 저자분은 사람들이 스스로 성장하고 스스로 그 상처를 치유할 수 있게끔 그 잠재력을 발견하고 또 그걸 사용하도록 돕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부유해지려면 우리가 되게 그 부에 대한 그 의식이 변화해야 된대요. 마인드가 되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부를 받아들일지 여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최고를 누릴 자격이 있고 최고의 것을 받아들인다. 바로 지금. 나는 최고를 누릴 자격이 있고 최고의 것을 받아들인다. 바로 지금. 어떻게 하면 마인드를 좀 바꿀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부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게 첫 번째가 자격. 우리가 부유해질 자격이 있다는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돈이 당신에게서 빠져나갈 것이고 어떤 행태로든 당신은 돈을 충분히 벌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예시를 하나 들었어요. 이분이 가르치는 학생 중에 한 명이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일하고 있었대요. 근데 하루는 그가 되게 들뜬 채로 수업에 들어와서 500달러짜리 복권에 당첨됐다고 말했대요. 근데 그는 강의 내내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대요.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나는 복권에서 돈을 딴 적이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말했대요. 우리는 그가 복권에 당첨된 것은 그의 의식이 변하고 있는 증거란 사실을 알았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자신이 500달러 돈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끼고 있었다. 다음 주에 그는 다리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해서 수업에 참석하지 못했다. 다리를 치료하는데 그 500달러가 고스란히 들어갔다. 그 학생은 부유해지는 쪽으로 나아가는 변화에 겁을 먹고 자신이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기에 다리가 부러지는 사고로 벌을 준 것이다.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어떤 것에 집착하면 그 일이 점점 점점 커진대요. 그래서 청구서 같은 데도 집착하지 말래요. 그리고 그 빚이 있는 분들은 빚 문제에 집착하면 빚이 점점 눈덩이처럼 불어난대요. 빚에 집착하지 말고 순자산에 집중하는 게 좋대요. 우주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공급해준다. 이 사실을 직시하라. 밤하늘에 보이는 별을 세어보아라. 아니면 모래를 한 주먹 쥐고 모래알의 개수를 세어보라. 유리창 너머로 떨어지는 빗방울의 수를 세어보라. 토마토 한 개의 씨가 몇 개인지를 세어보아도 좋다.
각각의 씨가 토마토 나무가 되어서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토마토 열매를 열리게 할 수 있다. 우리가 토마토를 딱 자르면 씨가 엄청 많잖아요. 그 씨 하나가 또 다른 토마토 나무가 돼서 또 수많은 또 토마토 열매를 맺잖아요. 예. 어떤 의미냐면요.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라. 그러면 가진 것이 늘어날 것이다. 예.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할 때는 감사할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게 긍정적으로 보다 보면 감사할 게 되게 많아요. 주변에서 소소한 거. 예. 예를 들어서 집이 있으니까 우리 추운 겨울에 따뜻한 방에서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전기, 수도, 우리가 입고 있는 옷, 가전제품, 친구, 돈이나 직업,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가 걸을 수 있는 두 다리가 있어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좋은 것을 볼 수 있는 두 눈, 저도 지금 여러분과 소통하고 말할 수 있는 입, 예, 감사할 게 많죠. 예. 여기에 감사하래요. 그리고 부유해지는 것을 거절하지 말라. 누군가가 점심이나 저녁 식사에 초대하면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래요. 예. 입이 말라요. 선물을 주면 감사히 받아라. 나에게 필요 없는 물건이라 해도 감사히 받고 또 다른 사람한테 주면 돼요. 필요한 사람한테. 해서 자연스럽게 받고 자연스럽게 베풀어래요. 예. 그러면서 웃으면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래요. 이런 식으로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주가 알 수 있게 하라. 두 번째는, 아까 첫 번째는 자격, 두 번째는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공간을 만들어라. 냉장고를 청소하고 먹다 남은 음식을 정리하라. 창고를 정리하고 지난 6개월간 사용하지 않은 물건을 정리하라. 1년 동안 사용하지 않은 물건이 있으면 집 밖으로 치워버려라. 팔든지 아니면 다른 물건으로 교환하든지 다른 사람한테 주든지. 저도 옷 정리를 요즘에 했는데 평소에는 한두 개 이렇게 버리다가 요즘에는 아예 5년 만에 했나? 이렇게 아예 이렇게 뒤집어서 했어요. 근데 새 옷 같은 경우에는 미호모 그런 데다 보내드리고, 내가 입었던 옷은 요즘에는 헌옷 방문 판매가 있어요. 헌옷 수거하는 데가 있어요. 예, 방문해서 이렇게 수거하는데 한 26kg 되게 팔았어요. 예, 마음이 되게 개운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수선한 창고는 어수선한 머릿속을 의미한다. 창고를 청소하면서 자신에게 이제는 마음속 창고를 깨끗하게 정리할 거야 라고 말하래요.
자신을 가장 쉽게 증명하는 것이 돈이다. 이 말에 당신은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이 말을 믿는가? 화가 나는가? 아무렇지도 않은가? 이 책을 방 한가운데 집어던지고 싶은가? 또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을 또 확 끄고 싶을 수 있어요. <laughs> 만약 이런 반응을 보인다면 다행이다. 진실에 대해 저항하려는 당신 내면 깊숙한 곳을 건드린 것이다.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고치려고 노력해야 한다. 이제 마음을 열고 굴러 들어오는 돈과 복을 받을 준비를 해야 한다. 세 번째는 대금 청구서를 사랑하라. 돈에 대해서 걱정하고 청구서를 보면서 막 화를 내고 이런 행동을 그만둬야 한다. 그래요. 보통 많은 사람들이 청구서를 피하고 싶은 그 처벌로 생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청구서는 우리의 지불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물이다. 당신에게 대금을 청구하는 사람들은 당신이 지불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서비스와 제품을 가장 먼저 제공한다. 우리가 돈을 내면서 화를 낸다면 돈은 당신에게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돈을 쓸 때, 또 돈 썼어. 너무 아까워. 이렇게 하면 돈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데요. 예. 반대로 사랑과 기쁨으로 돈을 낸다면, 예, 돈은 다시 흘러 들어온대요. 저도 요즘에는 이렇게 많은 세금을 내다니 참 대단해. 이렇게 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 부모님한테 달마다 생활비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해요. 돈을 친구처럼 대하래요. 예, 막 돈을 마구 구겨서 주머니에 넣거나 하지 말래요. 돈을 쫙 펴서, 예, 깨끗하게, 예, 지갑에 넣어두는 게 좋대요. 청구서가 날아들면 기쁜 마음으로 내가 지불할 능력이 있다고 믿는 회사에 감사한다. 초인종과 현관문에 감사하면서 좋은 것만 집안으로 들어올 것을 믿는다. 현관문이 있으니까 우리를, 예, 밤새 또 지켜주잖아요. 예. 여기 또 긍정확언이 몇 개 있어요. 나는 모든 청구서를 사랑으로 축복한다. 나는 모든 청구서를 사랑으로 축복한다. 나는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을 수 있다. 나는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을 수 있다. 나는 내 인생이 즐거움과 기쁨으로 가득할 것이라고 믿는다. 가득할 것이라고 믿는다. 되게 내용이 많아요. 예, 오늘은 남은 부분은 다음에 이어서 하고요. 요거 마지막 긍정확언 몇 가지만 하고 끝낼게요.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이 가운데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이 가운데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우주가 베푸는 풍요로움의 흐름에 동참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우주가 베푸는 풍요로움의 흐름에 동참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은 내가 요구하기도 전에 이루어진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은 내가 요구하기도 전에 이루어진다. 모든 곳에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나에게 재화가 굴러 들어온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나는 최고를 누릴 자격이 있고 최고의 것을 받아들인다. 바로 지금. 나는 최고를 누릴 자격이 있고 최고의 것을 받아들인다. 바로 지금. 긍정확언은 아까 말했던 토마토 씨앗이랑 같아요. 예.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우리가 부를 받아들이는 그릇이 점점 점점 더 커져요. 예. 우리가 그릇이 이만한데 이렇게 많은 부를 받아들일 수 없잖아요. 그릇을 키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잠자기 전에 들어도 좋고요. 아침에 들으면서 아침을 시작해도 좋아요. 긍정 확언을 많이 하면 부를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더 많은 부를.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랑 함께 긍정 확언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